사순절 말씀 묵상입니다. 마태복음 14장 15절에서 21절 말씀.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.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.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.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이니이다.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,000명이나 되었더라. 아멘. 오늘 우리는 어쩌면 빈들에 서 있는지도 모릅니다. 아무것도 의지할 것이 없는, 아무것도 바라볼 것이 없는, 아무런 소망이 없는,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거라곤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. 이것을 가지고 빈들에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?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. 그러나 우리 주님은 빈들에서 내가 가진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시는 분입니다. 오늘도 주님은 역사하십니다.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있는 그것으로 말입니다. 오늘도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.